텃밭에 땅콩을 키우기 위해 땅콩 모종을 만들었습니다. 지금 저는 작은 밭을 만들고 이곳에 멀칭을 하여 땅콩 모종을 심기 위해 비닐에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. 구멍에 물을 부어 땅을 촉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늘 그러하듯 막대기를 통해 홀을 만들고 그곳에 모종을 심으려 합니다. 제가 모종을 만든 것은 약 12개 정도 됩니다. 이곳에 12개의 땅콩을 심어서 그 결과를 지켜보려고 합니다.
땅콩 이쁘죠? 귀엽죠? 땅콩. 땅콩이 귀여운걸?
홀에다가 모종을 넣고 주변의 흙으로 덮어주면 마무리가 됩니다. 뿌리가 자리를 잡고 잘 내리도록 다시 그 위에 물을 부어줍니다. 자연도 저를 도와주려고 그러는지 봄비가 내립니다. 봄비를 맞은 땅콩은 잘 자라겠지요.